자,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봉의 이제 봉 내 최대 전단 능력 이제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보면 테이퍼 봉의 양 끝에 토크가 주어졌고, 자, 양 끝단의 지름이 각각 두 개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우리 비틀림에 의한 전단 능력, 우리 타우 max는 자, 바로 나오죠. 식이. 자, 극단면 계수 제트피분의 자, 작용한 토크, 이렇게 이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보면 최대 전단 능력은 어디서 발생이 되냐면, 자, 지름이 최소인데 여기 지름이 요게 이십 밀리미터 이쪽에서 최대 전단 능력이 발생이 되겠죠. 그렇죠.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어, 최소되는 지점을 값을 넣습니다. 자, 그 다음 제트피는 어, 우리 십육분의 파이 D 삼승이었고, 요 T, 그 다음에 십육분의 따라서 파이는 우리 여기 삼으로 넣었으니까 삼, 삼 곱하기 D는 우리 작은 거, 자, 이십 밀리미터짜리 넣으면 자, 영 점 영이 미터, 그죠? 요거에 삼승. 자, 분의 토크는 얼마 줬죠? 백이십 뉴턴미터. 백이십, 이십, 자, 뉴턴미터 줬으니까 요걸로 계산하니까 바로 나온 팔십 메가파스칼 나온다, 그죠? 예, 팔십 메가파스칼이 나왔습니다. 미터 삼승, 그러니까 실제로 계산하면 팔십 곱하기 십의 육 승 값이 나왔겠죠. 메가파스칼 단위로 물어봐서 바로 팔십, 십 메가파스칼로 답이 나왔습니다. 자, 정답 삼 번이 정답이 됐습니다. 예. 자, 우리 메가파스칼 십의 육 승, 파스칼은 뉴턴 per 미터의 제곱, 그죠? 예, 그 단위가 됐습니다.